동행 묵상 첫째 해 2월 4일 출애굽기 7대1 물결표 8대 32 57절. 개역개정 성경 출애굽기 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4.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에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더라. 5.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라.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6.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이 지팡이를 던짐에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7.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는도다. 아침에 너는 바로에게로 가라. 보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너는 나일강가에 서서 그를 맞으며 그 뱀 되었던 지팡이를 손에 잡고 그에게 이르기를. 8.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왕에게 보내어 이르시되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였으나 이제까지 네가 듣지 아니하도다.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니 네가 이로 말미암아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볼지어다. 내가 내 손의 지팡이로 나일강을 치면 그것이 피로 변하고 나일강이 고기가 죽고 그 물에 서는 악취가 나리니 애굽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싫어하리라 하라. 9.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애굽의 물들과 강들과 운하와 못과 모든 호수 위에 내밀라 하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니 애굽 온 땅과 나무 그릇과 돌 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으리라. 10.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11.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12. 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13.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14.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15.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16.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17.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18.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19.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내 백성과 네 집들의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20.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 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21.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이 황폐하였더라. 22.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23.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24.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25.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목차로 이동. 26. 동행 묵상 첫째 해 2월 4일 출애굽기 7대1 물결표 8대 32 57절. 쉬운말 성경 출애굽기 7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보라, 내가 너를 파라오에게 하나님 같은 존재로 만들었다. 그리고 네 형 아론은 너의 대변인 노릇을 하게 될 것이다. 너는 내가 네게 명하는 것을 네 형 아론에게 말하라.
그러면 아론은 파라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내보내 달라고 말할 것이다. 나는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만들 것이다. 또한 나는 이집트 땅에서 많은 이적의 표징들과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다. 27. 하지만 파라오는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때에 나는 손을 들어 이집트에 강력한 심판을 내릴 것이다. 나는 나의 군대요 내 백성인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낼 것이다. 내가 손을 뻗어 이집트를 호되게 내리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이끌어낼 때에야 이집트 사람들은 비로소 내가 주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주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다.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할 당시 모세는 80세였고 아론은 83세였다. 28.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너희에게 이적을 보이라고 요구할 것이다. 그러면 모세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파라오 앞에 던지라고 하여라. 그 지팡이가 뱀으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 나아가 주께서 명하신 대로 했다. 아론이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 앞에 지팡이를 던지자 지팡이가 뱀이 되었다. 29. 파라오는 이집트의 현자들과 마술사들을 불러들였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자신들의 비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하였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저마다 자기 지팡이를 던지니 그 지팡이들이 뱀이 되었다. 그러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들을 모두 삼켜버렸다. 그래도 파라오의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30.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가 고집을 꺾지 않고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는구나. 너는 아침에 파라오가 강가로 나올 무렵 그에게 가라. 강가 제방에서 파라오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를 손에 쥐고 너는 파라오에게 이렇게 일러라. 31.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신 주께서 저를 당신에게 보내셔서 내 백성을 내보내어 광야에서 주께 예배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왕께서는 아직까지도 그 말씀을 듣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는 자신이 친히 주라는 것을 왕으로 하여금 알게 하실 것이라고 이르셨습니다. 보십시오. 내가 손에 쥐고 있는 이 지팡이로 강물을 내리치면 강물이 피로 변할 것입니다. 강 속의 물고기들은 모조리 죽을 것이고 강에서는 악취가 코를 찌를 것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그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32. 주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렇게 말하라. 지팡이를 들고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물을 향하여 손을 펴라. 강이나 수로나 연못 위로, 물이 고여 있는 모든 곳 위로 손을 펴라. 그러면 모든 물들이 피로 변할 것이다. 이집트 온 땅이 피로 변할 것이다. 나무 그릇이나 돌 항아리에 담겨 있는 물까지 모조리 피로 변할 것이다. 33. 모세와 아론은 주께서 명하신 대로 행했다. 모세가 파라오와 그 신하들 앞에서 지팡이를 들어 강물을 내리치니 그 물이 모두 피로 변했다. 강에 사는 물고기가 다 죽었다. 물고기 썩는 냄새가 코를 찔렀고 이집트 사람들은 그 물을 마실 수 없었다. 이집트 땅이 온통 피바다가 되었다. 34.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했다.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파라오는 발길을 돌려 왕궁으로 돌아갔다. 그는 전혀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다. 이집트 사람들은 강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마실 물을 얻으려고 강가 여기저기에 우물을 팠다. 주께서 강물을 치신 지 이래가 지났다. 35. 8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파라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하라. 주께서 이르시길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에게 예배드리게 하라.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개구리 떼가 온 나라에 득실거리게 하겠다. 강에 개구리가 득실댈 것이다. 개구리들이 내 왕궁과 내 침실 내 침대 속에까지 뛰어들어올 것이다. 내 신하들의 집과 내 백성들의 집은 물론이고 내 집에 있는 화덕과 심지어 내 반죽 그릇에까지 뛰어들 것이다. 개구리 떼가 몰려다니며 너와 내 백성과 내 신하들을 괴롭힐 것이다. 36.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이르기를 지팡이 든 손을 시내와 강과 연못 위로 뻗어 개구리들이 이집트 땅 위로 기어오르게 하라. 고하여라. 아론이 이집트에 있는 물들 위로 손을 뻗치자 개구리가 떼 지어 올라와 이집트 땅을 뒤덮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을 써서 똑같은 일을 행했다. 그들 역시 개구리 떼가 이집트 땅 위로 올라오게 했다. 37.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했다. 너희는 개구리 떼가 나에게서 또 내 백성들에게서 물러가도록 주께 빌어보아라. 그러면 너희 백성들이 주께 희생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내보내주겠다. 모세가 파라오에게 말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이 더는 고통당하지 않도록 개구리 떼가 물러나 강에만 머물도록 주께 빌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 간구하면 되겠습니까? 파라오가 대답했다. 내일이다. 38. 모세가 말했다. 왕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왕께서는 우리 주 하나님 같은 분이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개구리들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나 오직 강에서만 살게 될 것입니다. 39. 모세와 아론은 파라오에게서 물러나왔다. 모세는 주께서 파라오를 치시려고 보내신 개구리 떼가 물러가게 해달라고 주께 간구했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개구리 떼가 집에서, 마당에서, 들판 곳곳에서 죽어갔다. 개구리들이 여기저기 무더기로 쌓였다. 개구리 썩는 냄새가 이집트 온 땅에 진동했다. 파라오는 한 고비를 넘기게 되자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40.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론에게 지팡이를 들어 땅에 있는 먼지를 치라고 말하라. 이집트 온 땅의 먼지가 모두 이로 변할 것이다. 모세와 아론이 주의 말씀대로 행했다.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뻗어 땅에 먼지를 내리쳤다. 그러자 이집트 땅에 있는 모든 먼지가 이로 변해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41. 이집트의 마술사들도 마법으로 이를 생기게 하려 했지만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다.
이때는 여전히 사람과 가축에게 달려들었다. 이집트의 마술사들이 파라오에게 말했다. 이런 일은 하나님께서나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하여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려 하지 않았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였다. 42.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 일찍 파라오에게 가라. 그가 물가로 나올 것이니 너는 그에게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이르라. 너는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래서 그들이 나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라. 네가 내 백성을 내보내지 않으면 나는 파리떼를 너와 너의 신하들과 너의 백성들과 너희가 살고 있는 집들에 보낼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의 집집마다 파리가 들끓어 너희가 살고 있는 땅이 온통 파리 천지가 될 것이다. 43. 그러나 나는 내 백성이 살고 있는 곳엔 땅에는 파리떼가 전혀 날아들지 않게 하겠다. 이는 주 내가 이 세상 가운데 있다는 것을 너로 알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내 백성과 내 백성을 구별하겠다. 내일이면 이런 징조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44. 주께서 말씀대로 다 행하셨다. 무수히 많은 파리떼가 파라오의 왕궁과 그의 신하들의 집과 이집트 온 땅에 날아들었다. 이집트 땅은 파리떼 때문에 폐허가 되다시피 했다. 45. 파라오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들여 말했다. 너희는 가라. 너희는 이 땅 안에서 너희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도록 하라. 모세가 말했다. 그렇게는 할 수 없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 주 하나님께 희생제사 드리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우리가 만약 이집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이 그토록 싫어하는 희생제사를 드린다면 그들이 우리를 돌로 치지 않겠습니까? 주께서 명하신 대로 우리는 사흘 길쯤 떨어진 광야로 나가서 희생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46. 파라오가 말했다. 좋다. 너희를 보내주겠다. 너희는 광야에서 주 너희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려라. 하지만 너무 멀리 가서는 안 된다. 이제 나를 위해 빌어다오. 47. 모세가 말했다. 보소서, 왕 곁을 떠나는 대로 주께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이면 파리떼가 왕과 왕의 신하들과 왕의 백성들을 떠날 것입니다. 그러니 왕께서는 다시는 우리를 속이지 마십시오. 우리 백성이 밖으로 나가 주께 희생제사 드리는 일을 가지고 더 이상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십시오. 48. 모세는 파라오의 곁을 떠나 주께 기도드렸다. 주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파리떼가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백성들을 떠나서 한 마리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 일이 이렇게 되자 파라오는 다시 마음이 완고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목차로 이동. 49. 동행 묵상 첫째 해 2월 4일 출애굽기 7대1 물결표 8대 32 57절. 제목 및 주제 말씀. 우상을 섬기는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출 7대 5. 새한글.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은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 것이다. 내가 나의 손을 뻗어 이집트를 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올 때 말이다. 목차로 이동. 50.
동행 묵상 첫째 해 2월 4일 출애굽기 7대1 물결표 8대 32 57절. 길잡이 7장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80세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파라오에게 갔다. 하나님은 모세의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을 통해 그가 하나님의 사자임을 증명하셨다. 파라오의 명령에 따라 마술사들이 기적을 모방했다. 파라오는 모세가 마술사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 하나님은 이집트에 재앙을 내리셨다. 첫째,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셨다. 51. 8장 둘째, 하나님은 이집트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개구리 떼를 통해 그들이 고통당하게 하셨다. 하나님은 재앙을 통해 나일강과 개구리는 신이 아님을 밝히셨다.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줄 것을 약속하며 모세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하셨다. 셋째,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파라오에게 모기떼를 보내셨다. 마술사들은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신다는 것을 왕 앞에서 인정했다. 넷째, 하나님은 사람을 공격하는 파리떼를 보내셨다. 파라오는 모세에게 이집트에서 희생제사를 드리라고 말했다. 모세는 이집트에서 제사를 드리면 짐승을 우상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할 것을 알고 거절했다. 파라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겠다는 약속을 또 지키지 않았다. 부조 23장 263에서 267. 목차로 이동. 52. 동행 묵상 첫째 해 2월 4일 출애굽기 7대1 물결표 8대 32 57절. 아침 묵상 1. 오늘의 말씀을 읽고 깨달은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사랑. 2. 오늘의 일정에서 하나님과 꼭 동행해야 하는 때는 언제인가요? 이웃 사랑. 3. 기도 제목을 적고 기도합니다. 30분 이상. 목차로 이동. 54.